안녕하세요. 삼학무선티비 친절한 강과장 강세철입니다. 어, 지금까지 이런 프로타는 없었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라. 저희 해양 오릭스 제품의 가장 가장 프리, 최고 라인인 프리미엄급 모델 스텔라 온라인 업데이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공-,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라인 업데이트를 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프로타와 통신이 돼야 되겠죠. 지금 여기에 있는 이게 십오 인치, 이게 십이 인치인데 십이 인치 그리고 뭐 십 인치는 현재 디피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은 십 인치와 십이 인치의 가장 큰 장점은 터치가 된다라는 거예요. 십오 인치는 터치가 되질 않죠. 어찌됐건 오늘 다룰 거는 십이 인치, 십 인치도 방법은 똑같습니다. 온라인 업데이트라는 거, 그 부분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잘 배워보도록 하시죠. 자, 먼저 통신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제 우리가 바다나 그런 상황에서 와이파이 존에 들어간다라면은 통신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겠지만 그럴 수가 없죠. 그래서 제 전화를 와이파이 존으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와이파이 존으로 만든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데이터를 이쪽으로 줄 수 있게끔 제가 통신사와 계약해 놓은 뭐 구 기가 무한대 그 데이터를 조금 나눠서 이쪽으로 뿌려줄 수 있게끔 일시적으로 만들어준다는 말이죠. 그게 바로 제 기종에서는 모바일 핫스팟이라고 하고, 예전엔가 젊은 친구가 그게 데이터 테더링이라고 그런 용어를 쓰더라고요. 뭐 어떤 게 정확한 용어인지 모르겠지만은 모바일 핫스팟을 열어주고요. 이게 이제 부-, 파랗게 밝아진다라면은 온 상태라는 거죠. 켜져 있다라는 말이죠. 이걸 켜두고요. 제 기기로 가가지고 전원을 살짝 눌러주면은요, 이런, 어, 아이콘들이 보일 겁니다. 스텔라는 아까 터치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그랬죠. 좌우로도 갈 수 있고 하, 상, 상하, 좌우 이렇게 갈 수 있죠. 자, 와이파이 쪽으로 가가지고요, 입력을 눌러주면은요, 와이파이 사용이라고 돼 있죠. 아마 이게 사용 안함이라고 돼 있다라면은요, 이런 상태로 돼 있다라면 여기를 한번, 여기 보이는 이 지점을 터치를 해가지고 사용으로 바꿔주세요.
여기는 지금 사무실이죠. 저희 사무실에는 아이피타임이라는 공유기가 있고, 또 방금 전에 제가 데이터를 제 전화에 데이터를 켜두었기 때문에 여기에 제 전화가 잡히네요. 여기 보이는 이사구육 제 전화번호, 이거를 클릭을 해주면은요, 연결이 돼가지고 데이터 신호가 아주 우수하게 들어옵니다. 신호가 우수하다는 말은 데이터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따, 그 프로그램, 업그레이드를 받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다운받는데 그 속도가 빨라진다는 말이 돼요. 자, 완료를 하고요. 그러면 사용으로 하고 여기를 제가 이제 지정을 해주고 완료를 한 상태에서 여기에서 연결됨이라는 걸 꼭 확인하세요. 일단 취소를 눌러줍니다. 또 이게 보여도 취소를 한번 더 해주고요. 이제 메뉴를 눌러 가지고요. 메뉴 한번 누르고 오 번 시스템 관리로 가서 입력, 입력은 이 튀어나온 배꼽, 손잡이 이걸 살짝 눌러주는 게 입력이에요. 팔 번에 온라인 업데이트에 맞추고 입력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이냐 지도냐 기타냐 하는데 업데이트를 말할 때는요, 주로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여기에 존재하는 어떤 문제점, 그리고 더 개선된 기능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 내려받기 위해서 업데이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에 맞춰두고 입력을 한번 더 눌러줘요. 자, 여기 다운로드 할 거냐라고 써져 있죠. 다운로드 한번 눌러주시고, 그러면 아까 신호가 좋았기 때문에요, 쭉쭉쭉쭉 올라갈 겁니다. 구십구 퍼센트까지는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얘가 일 퍼센트 남은 지점에서 뜸을 좀 들여요. 그러나 아, 바다라는 환경, 또 우리 소비자들, 어, 도서지역에 많이 계시잖아요. 거기에는 데이터 상태가, 데이터 강도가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느릴 수도 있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한다라면은 좀 느리게 올라오긴 해도 안 되진 않습니다. 꼭 그 점 유념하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세요. 백 퍼센트가 올라오게 되면은 지도가 한번 꺼졌다 켜질 겁니다. 지도가 아니라 기기가 꺼졌다 켜질 겁니다. 자, 종료 중입니다 하면서 기계가 한번 꺼지고 해양 로고가 보이죠?
그리고 모델명이 보입니다. 모델명이 아니고 어, 해양 오릭스를 대표하는 어떤 그 대명사 스텔라, 성자, 별자리, 참 이름 잘 지어졌죠? 그래서 여기 별이 보이는 거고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프로그램 업데이트를 하도록, 아까 이제 다운을 받아 두었어요. 받아 두었으니까 저희가 업데이트를 한 번 더 시켜주도록 이렇게 창이 보이는데, 그러면 영어를 몰라도요. 뭐 영어 보이니까 눈이 아른아른 하시죠? 걱정하지 마시고 일 번, 일 번에 맞춰두고 입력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뜨면은요, 또 여기 그냥, 그냥 여기를 눌러주십시오. 아래 업데이트라는 이 지점. 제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어, 이렇게 영어를 모른다거나, 뭐 저도 영어를 잘 모르니까요. 또, 어, 전화로 통화해가지고 어디 어디 누르시면 어렵잖아요. 그런 이유 때문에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이 부분을 한번 눌러주면은, 자, 이 메시지 여기 제거하시겠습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먼저 거를 없애고 새로 깔겠습니다. 그 말이거든요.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다음을 눌러주세요. 또 설치를 눌러주세요. 앱이 설치되었습니다 라는 게 보이면 완료를 누르지 말고요. 열기를 누르세요. 그러면 기계가 또 한 번 꺼졌다 켜질 겁니다. 이 우리 화면으로 친절한 영상을 위해서 수고해주고 있는 친절한 김 부장의 사진이 보일 겁니다. 자, 입력을 누르시고요. 업데이트는 다 완료가 됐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가 된 후에는요, 아주 중요한 거, 반드시 아까 여러분 데이터를, 데이터를 켜줬잖아요. 이거를 꺼줘 버려야 됩니다. 꺼줘야 여러분의 소중한 피같은 데이터가 누수가 되지 않아요. 이거를 켜놓, 켜놓고 있을 때 다른 분이 악의적으로 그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쓸 수도 있는 상황이 없겠지만 그래도 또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거를 꼭 꺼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프로타 쪽으로 돌아가면은 업데이트는 완성이 됐어요. 저희 업, 업데이트로 하는 방법 중에 전화로 데이터를 연결하는 방법, 그 부분이 가장 어렵다, 어려운 부분이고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오늘 이 영상 보시고요. 잘 따라 하셔서 비싸게 주고 구매하신 장비 잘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